자동차, 자동차, 바퀴를 핸들로 움직여 경적을 울리고 여행을 떠나자. 우리 같이 불러볼까? 자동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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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을 켜서 안전히 움직여. 언제나 도와줄 준비가 돼 있어. 우리의 도우미 자동차.
도우미 자동차. 작은 강아지야. 길을 잃은 것 같네. 강아지가 도움을 요청해. 차고에서 경찰차가 나왔어. 강아지가 집에 가도록 도와줄 거야. 들어오렴, 꼬마야. 경찰차와 강아지가 강아지의 집을 찾으러 떠났어. 강아지의 집처럼 보이니? 아니, 여긴 도우미차들의 차고야. 어, 굴삭기가 일을 한다. 굴삭기, 혹시 강아지 집이 어딘지 아니? 저쪽으로 가면 돼. 굴삭기가 삽으로 가리키며 말했어. 그리고 소방차도 만났네. 안녕, 소방차. 소방차, 강아지가 길을 잃어서 집을 찾는 중이야. 혹시 어디 있는지 알아? 저기야. 소방차가 가리키며 말했어. 고마워. 가자. 경찰차와 강아지가 건설 현장에 도착했어. 아름다운 페인트다. 안 돼, 강아지, 멈춰. 페인트에서 나와.
하하, 강아지가 보라색으로 변했어. 말썽쟁이. 어디 가는 거야? 멈춰! 제발 멈춰. 공사장에서 돌아다니면 안 돼. 안 돼! <laughs> 이제 강아지가 노란색이야. 너를 어쩌지? 물차를 부르자. 물차의 탱크에 깨끗한 물이 있어. 물차가 강아지에게 물을 뿌려서 깨끗하게 해줄 거야. 어서, 강아지, 씻을 시간이야. 어서 이리 와. 먼저 경찰차가 세차를 하고 이제 강아지야. 성공! 물로 페인트가 다 씻겨졌어. 고마워, 물차. 그리고 여기 강아지의 집이다. 만세! 경찰차가 강아지의 집을 찾아줬어. 고마워, 도우미 자동차.
자동차, 자동차 바퀴를 핸들로 움직여 경적을 울리고 여행을 떠나자. 우리 같이 불러볼까? 자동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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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을 켜서 안전히 움직여. 언제나 도와줄 준비가 돼 있어. 우리의 도우미 자동차.
도우미 자동차. 여긴 고리 모양의 구간이 있는 트랙이야. 콘크리트 믹서랑 불도저, 그리고 지게차가 차고로 돌아오고 있어. 픽업 트럭, 너도 주차하려는 거야? 서둘러. 자동차들아, 들어가도 돼. 어머, 주황색 트럭이 차고 밖에 남아있어. 차고가 너무 작아. 자동차들아, 다시 나와보렴. 새로운 차고를 지어야 돼. 좀 더 큰 걸로 말이야. 여기다 짓자. 로드롤러가 차고를 세울 자리에 아스팔트를 다지고 있어. 콘크리트 믹서가 시멘트 혼합물을 가져왔어. 토대를 구성할 시멘트를 붓자. 차들이 차고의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크레인이 진입로의 지지대를 설치하고 있어. 진입로를 설치하자. 큰 트럭이 벽과 출입문 부품을 실어왔어.
헬리콥터도 차고 공사를 돕네. 차고 앞쪽 벽을 들고 왔어. 다 완성됐어. 2층 차고는 모든 차들을 위한 공간이 충분할 거야. 건설 중장비들은 1층에 주차하고 2층은 누가 사용할까? 픽업트럭과 경찰차가 2층에 주차할 거야. 차들이 차고로 들어갔어. 아직 주차한 세 곳이 비어있네. 누가 빈자리에 들어올까?
자동차, 자동차, 바퀴를 핸들로 움직여 경적을 울리고 여행을 떠나자. 우리 같이 불러볼까? 자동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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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을 켜서 안전히 움직여. 언제나 도와줄 준비가 돼 있어. 우리의 도우미 자동차.
도우미 자동차. 아침이 밝았어. 노란색 버스가 빨간색 차고 문을 열고 나왔어. 정말 멋진 버스야. 버스의 지붕은 주황색이야. 그리고 차체에 주황색 띠가 그려져 있지. 버스는 매일 똑같은 노선으로 다녀. 도로에는 특별한 버스 전용 차로가 있어. 다른 차들은 버스 전용 차로를 사용할 수 없지.
정거장에 도착한 버스가 승객들을 태우기 위해 문을 열어. 오늘은 평행 육면체와 원기둥 그리고 원뿔이 버스에 탔어. 다음 정거장에 다 왔어. 문이 닫히고 버스가 다시 출발해. 이 차는 문이 3개인 해치백이야. 차의 양쪽에 2개의 문이 달려있고 뒤편에는 트렁크 도어가 있지. 차의 앞쪽에는 보닛이 있어. 경주차는 도로를 매우 빨리 달릴 수 있어. 오, 하지만 경주차는 도로에 쌓인 공을 치우진 못해. 도우미 자동차들이 필요해. 이 친구는 덤프트럭이야. 우리는 트럭 적재함에 공을 실어서 필요한 장소로 운반한 다음 내릴 수 있어. 노란색 차고문이 열리자 노란색 굴삭기가 나왔어. 굴삭기는 큰 삽이 달린 긴 붐을 가지고 있지. 굴삭기는 이 삽으로 흙이나 모래를 비롯한 다양한 물건들을 모아서 담을 수 있어. 덤프트럭과 굴삭기는 도로에 쌓인 공을 빨리 치울 수 있을 거야. 시작하자. 공을 치우기 시작했어. 굴삭기가 트럭의 적재함에 공을 담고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여섯. 도우미 자동차들이 해냈어. 도로가 깨끗해졌어. 자동차들은 이제 가도 돼. 덤프트럭은 어디로 공을 나를까?
볼풀장이네. 우리가 볼풀에서 놀 수 있도록 덤프트럭이 공을 풀장에 부어. 저녁이 되자 차들이 쉬려고 차고로 돌아왔어. 내일도 즐거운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 말이야. 도우미 자동차.